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호 팀장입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이 차량을 한번 올렸었는데 당연히 저희가 진짜 전국 최저가와 뭐 옵션과 엔진, 미션을 다 비교를 했을 때 제일 좋은 차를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저희 영상에 보면은 제목에 판매 완료라고 많이 써져 있는데 그 차량은 그렇게 빨리 그렇게 많은 분들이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평균적으로. 근데 와, 그때 굉장히 또 제 핸드폰을 불나게 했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고 있으셔갖고 비슷한 걸 올려드려야지 했는데 다 금액대가 이 100단위가 올라가야 비슷한 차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안 하고 있었다가 오늘 이 차량 올라와서 저희가 불이 나게 확인을 했을 때 엔진 미션 좋고 누유도 없고 깔끔하고 뭐 큰 녹도 없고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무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100만 원에서 크게는 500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트랙스 하나 준비를 했고요. 가장 좋은 거는 가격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겠죠. 일단 첫 번째 가격은 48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이때 당시에 이렇게 생긴 차들은 죄다 경유였잖아요. 얘는 휘발유입니다. 그래서 관리가 또 편하고 그나마 조금 정숙한 느낌은 가지고 있죠. 금액 대비 연형도 굉장히 좋아요. 16년형에다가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연식 대비 정말 정말 짧은 키로수입니다. 7만 킬로대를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기록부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4개, 어떻게 이렇게 문만 이렇게 이쁘게 교환을 해놨는지 양쪽 문들이 교환이 되어 있고요. 뭐 엔진룸이나 이런 부분 안에 멤버, 패널, 하우스 전혀 건드리지 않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에서부터 볼 텐데요. 항상 이미 확인 다 하고 나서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짧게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 휀다 쪽 보시면은 앞 범퍼랑 휀다 쪽 보시면 스크래치 하나랑 이 밑에 범퍼 리터치 해놓은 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트가 약간의 백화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쪽이랑 여기는 그나마 좀 깨끗한데 여기 양쪽 저희가 복원 작업하는 거 차주분이랑 합의를 좀 해볼게요. 예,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니까. 범퍼 깔끔하고 본네트 약간의 리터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7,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교환하실 필요 없고 휠도 약간의 상처는 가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는 한두 개씩 리터치만 들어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교체 주기가 돼서 여기까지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근데 저 라이트랑 타이어를 다 해주는 차주가 어딨어 세상에. 하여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얘기해서 조금 지연받자. 네, 그래서 혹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랑 이쁘게 그림 하나 그려갖고 구매 후에도 너무 내 돈만 쓰는 게 아닌 소모품 교체에 대해서 한번 잘 그림을 저랑 한번 그려보시죠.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굳이 뽑자면 굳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살짝의 상처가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 차량 안쪽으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고 이쪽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열어서 가죽 상태 보여드리면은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보고 계십니다. 74,907km 떠 있고요. 핸들 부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는데 요게 좀 아쉬워요. 이게 키로 이렇게 돌려서 열어야 되는데 사실 뭐 아쉽다라기보다는 이때 연식의 트랙스는 들어가 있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그냥 이거밖에 없다. 이제 스타트 버튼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 뉴 트랙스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비용이 같이 올라가죠. 자, 앞으로 보시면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용도로 사용하는데도 큰 지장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은 여기 버튼 안쪽으로 숨어 있고요. 지금 에어컨도 1단으로 틀어져 있지만 시원한 바람 너무나도 잘 나오는 모습 느끼고 있습니다. 실내 뭐 큰 담배 냄새나 오염이나 여기는 꼭 말씀을 드리고 해야겠다라는 부분이 크게 없습니다. 뭐 썬팅도 지금 당장 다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세컨차를 이용하든 아니면은 영업용으로 이용하시던 자차로 이용하시던 480만 원이라는 금액대 안에서 연식 대비 금액 대비 굉장히 짧은 7만 킬로대까지, 그리고 뭐 단순 교환은 좀 있었지만 볼트 체결 부위로서 용접이나 절단이 들어가지 않은 단순 무사고 차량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유종이 휘발유다 보니까 요렇게 얘는 아까 제가 농담말로 얘기했지만 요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가까이 가면 엔진음이 마이크 막 많이 담기고 했거든요. 확실히 지금 손도 대고 있지만 떨림도 덜하고 소음도 많이 나지 않고, 그리고 카본 쌓이는 속도가 경유랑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지관리도 굉장히 편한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역시나 저금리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도 어디든 가능합니다. 제주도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연락만 주신다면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호 팀장이었습니다.